여러분 안녕하세요, 이실장입니다. 오늘 안동을 가요. 안동. 어, 여기서 약 한 이백십 킬로미터 그 정도 거리고요. 어, 오늘 브릭소파고 신제품 소파여서 영상을 좀 찍게 되었습니다. 우선 브릭소파는 사방이 다 메모리폼으로 깔려 있어서 정말 구름같이 편안한 그런 소파고요. 뭐 목이 높거나 전체적으로 소파가 이렇게 높지 않고 다 이렇게 좀 낮은 형태의 소파이기 때문에 또 그런 특징적인 재미적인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배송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부산에 내려갈 때처럼 그렇게 서두르지 않았고 한 여덟 시? 여덟 시 정도에 출발해서요. 도착하면 한 열한 시 전에 딱 도착할 것 같아요. 날씨가 좀 많이 추워졌고 어우, 오늘도 좀 쌀쌀하네요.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한 팔 도? 칠 도, 팔 도? 확실히 점점 더 겨울로 들어가는 느낌입니다. 그렇게 뭐 짧은 거리는 아니어서 긴장하면서 가고 있고요. 안전하게 잘 다녀오겠습니다. 가기 전에 기름부터 좀 채우고 출발할 거니까요. 이따 현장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
만당 같은 삼천 원.
일단 망했어요.
네, 네, 네. 요거, 요거 해놓으면
제가 다 꽂았으니까.
네, 안녕.
괜찮지? 야, 이제 구경하고 있어, 너? 와, 색깔 예쁘다. 세 시간 됐죠?
세, 세 시간?
세 시간.
네.
네. 물 한 잔 드릴까요?
다, 다 하고 네, 부탁드릴게요.
그 숟가락 주세요. 손님, 청소기 한 번만 돌려줄 수 있나요?
네.
센터만 맞춰드릴까요?
네, 간격을 조금 예쁜 거 주셨네요.
이게 프랑스 원단이라고.
아, 되게
한번 앉아보세요. 이게 만든 지가 얼마 안 돼서 되게 좀 빵빵하고요.
오, 엄청 좋은데요? 어우. 네?
이게 안에 이제 메모리 폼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좀 앉았다 일어나시면 이렇게 주름이 질 거예요.
네.
근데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고 의도적으로 이렇게 한 거고, 여기도 이렇게 앉아보시면 이 등도 여기도 다 이제 메모리 폼이 들어간 상태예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제가 뭐 팔십 정도 나가는데 이제 앉았다 일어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자연스럽게 좀 주름은 집니다.
네. 네.
물티슈 쓰시면 안 됩니다.
아, 물티슈 안 돼요?
안 됩니다.
그러면 물걸레는요? 물걸레.
물 행주는 상관없어요.
아, 물걸레 티슈만 아니면 돼요?
티슈는 왜 안 되냐?
아, 성, 성분 때문에?
계면활성제 때문에. 예, 그것 때문에 가죽에 있는 유분기가 사라지는 거고, 저희 후기 남기시면 요거 선물로 드려요.
음.
관리할 수 있는 거.
아.
한 뭐 한 달 정도 사용하시다가 어, 그때 좀 필요하시다 싶으시면 이렇게 솔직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.
네. 네.
또 한 가지는 쓰실 때, 그러니까 손님께서 험하게 쓰면 험하게 쓴 상태로 계속 쓰셔야 되는 거고, 무릎으로 찍는다거나 사람이 위에 올라선다거나, 물론 뭐 저 친구야 뛰어봤자 괜찮은데, 다만 이제 발톱이나 이런 것들은 가끔 이갈이 하는 친구들은 소파도 다 물어 뜯어요. 그리고 자기가 이렇게 긁어서 재밌으면 더 긁거든요. 그런 것만 좀 주의해 주시고요. 지금 다 이렇게 마무리했고요. 안동 한 세 시간 거리? 뭐 생각보다 예, 그렇게 멀지는 않았습니다. 뭐 집은 워낙 깔끔하고 이쁘게 잘 꾸미셔서 안 보고 사셔서 좀 많이 걱정하셨어요. 계속 전화로도 걱정하시고 이것저것 걱정하시고, 물론 이제 실물 받아보시면 그런 걱정은 의미는 없다라고 보겠지만 과정이 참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저희는 오늘 잘 마무리했고요. 이제 다시 공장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손님이 아이스크림도 주셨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잘 먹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